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엄마, 행복한 아기를 위한 따뜻한 태교 이야기. 오늘은 무의식 속에 남아있는 엄마의 기억입니다. 이미지로 각인된 무의식 속의 엄마는 실제 엄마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아이의 행동을 조종하게 됩니다. 아이가 아무리 실제 엄마의 말을 듣고 공부를 하고 싶더라도 무의식 속의 엄마가 공부를 해서는 안 된다고 한다면 아이는 원하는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아이의 심리현상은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출생 후 36개월에 걸쳐 경험한 어머니와의 관계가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했던 것에 원인이 있습니다. 36개월간의 초기 인생살이가 괴로웠던 아이는 항상 그때 겪었던 그 시절의 괴로움과 같은 삶을 그대로 재현하려고 하는 강한 무의식 속 욕구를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무의식 속의 욕구는 의식이 아무리 강하게 조종하려고 해도 조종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행한 생활을 싫어하는 모든 아이들이 불행한 생활을 청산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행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36개월까지 아이들이 어떠한 경험을 하고 엄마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하냐에 따라서 이후에 평생에 삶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태교를 비롯해서 인생에서 36개월까지의 아기들은 엄마의 사랑이라는 것은 인생의 초유를 먹는 거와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상이 힘들고 어려움에 대한 예방접종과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기에는 충분히 아이를 믿어주고 사랑해주고 절대적인 사랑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태교는 여러분, 아이를 키우기 위한 마음 공부고 그리고 미리 부모 그릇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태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태어날 아기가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부모가 노력하는 과정이 저는 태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먼저 행복하고 그 행복하고 따뜻한 마음을 아기에게 전해준다면 그게 가장 좋은 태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임신기간 동안 그리고 태어나서 36개월까지 어머님이 어떤 모습으로 아이에게 기억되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평생이 행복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최선희 박사였습니다.